부동산 시장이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고 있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혹자는 여전히 비싸기 때문에 더 떨어진다고 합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률이 높은 대구 폭락 10곳을 선정하였습니다. 추가로 선정된 아파트의 같은 동 대장 아파트에 대해서도 조사하였습니다. 대구 수성구는 학군으로 매우 유명한 곳입니다. 수성구는 하락 아파트 없는지 알아보시죠. 조건으로는 5구제곱미터 이상, 10층 이상 실거래에 대해서만 조사하였습니다. 폭락 10위 월배 2차 아이파크 34평. 대구 월배 2차 아이파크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총 2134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6년 6월, 용적률은 279%이며 건폐율은 17%입니다. 최고가 21층 7억 2,500만원에서 1월 7일 11층이 3억 9,500만원에 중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3억 3천만원이며 하락률은 45.5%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3억 9,500만원이며 중고층 4억 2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와는 3천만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추가로 유천동 대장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84를 기준으로 기존에 조사한 월배 2차 아이파크가 대장으로 보여 그 다음인 월배 아이파크가 얼마나 하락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6억 7천만원에서 12월 28일 19층이 3억 7천만원에 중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원이며 하락률은 44.7%입니다. 월배 2차 아이파크와 하락률이 비슷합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8층 4억 원이며 11층은 4억 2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중층 기준으로는 월배 2차 아이파크와 월배 아이파크와 가격이 비슷합니다. 폭락 9위 옥포 대성 베르힐 4단지 34평. 옥포 대성 베르힐 4단지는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에 위치하였습니다. 총 1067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6년 10월, 용적률은 199%이며 건폐율은 20%입니다. 최고가 14층 5억 1천만 원에서 12월 12일 15층이 2억 7,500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2억 3,500만 원이며 하락률은 46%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2억 6,300만 원이며 고층은 2억 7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고층 기준 마지막 실거래가보다 500만 원 쌉니다. 추가로 옥포읍 대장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84를 기준으로 기존에 조사한 옥포 대성 베르힐 4단지가 대장으로 보여 그 다음인 대성 베르힐 2차가 얼마나 하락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3억 9천만 원에서 12월 10일 3층이 2억 6,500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1억 2,500만 원이며 하락률은 32%입니다. 이편한 월배와 하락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2억 6천만 원이며 중층은 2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기존에 조사한 대성 베르힐 4단지와 2차는 호가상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은 대성 베르힐 4단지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폭락 8위 남산역 화성파크드림 29평. 남산역 화성파크드림은 대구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세대수는 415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8년 9월, 용적률은 296%, 건폐율은 25%입니다. 최고가 11층 5억 2천만 원에서 12월 20일 15층이 2억 8천만 원에 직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2억 4천만 원이며 하락률은 46.1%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매물은 없으며 중층 4억 7천만 원이며 그 다음 호가는 고층 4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마지막 실거래가보다 2억 정도 비쌉니다. 추가로 남산동 대장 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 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74를 기준으로 청라힐스 자이가 대장으로 보여 얼마나 하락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개발 물건이며 현재 입주장임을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최고가 6억 7,180만원에서 1월 13일 18층이 4억 8,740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1억 8,440만원이며 하락률은 27.4%입니다. 남산역 화성파크드림과 하락률 차이는 좀 있어 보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4억 2,310만원이며 중층은 5억 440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기존에 조사한 남산역 화성파크드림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은 청라힐스 자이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폭락 7위 대실역 청아람 1단지 24평. 대실역 청아람 1단지는 대구시 달성구 다사읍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총 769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08년 10월, 용적률은 208%이며 건폐율은 16%입니다. 최고가 17층 3억 3,600만원에서 12월 8일 19층이 1억 8천만원에 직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1억 5,600만원이며 하락률은 46.4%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8층 2억 1,500만원이며 그 다음 고층 호가는 고층 2억 3,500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마지막 실거래가보다 5천만원 정도 비쌉니다. 추가로 다사읍 대장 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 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5구를 기준으로 대실역 태왕 아너스가 대장으로 보여 얼마나 하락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4억 6천만원에서 11월 19일 20층이 2억 9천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1억 7천만원이며 하락률은 36.9%입니다. 대실역 청아람 1단지와는 하락률 차이는 좀 있어 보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2억 6,500만원이며 고층은 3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기존에 조사한 대실역 청아람과 고층 기준 6천에서 7천 정도 차이가 나네요. 최고가 기준 1억 3천만 원의 차이 나는 아파트였는데 차이가 반토막 났습니다. 폭락 6위 이편한 세상 월배 25평. 이편한 세상 월배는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총 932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4년 10월, 용적률은 278%이며 건폐율은 14%입니다. 최고가 29층 4억 7,900만원에서 12월 4일 10층이 2억 5,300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2억 2,600만원이며 하락률은 47.1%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2억 7,500만원, 중층도 동일하게 2억 7,500만원입니다. 마지막 거래와는 2천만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추가로 월성동 대장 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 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5구를 기준으로 기존에 조사한 이편한 세상 월배가 대장으로 보여 그 다음인 월성주공 1단지가 얼마나 하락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3억 6천만원에서 10월 4일 9층이 2억 4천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1억 2천만원이며 하락률은 33.3%입니다. 이편한 세상 월배와 하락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최근 실거래가가 아니므로 호가가 중요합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1억 9천만 원이며 중고층은 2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보다 중층 기준 4천만 원 쌉니다. 폭락 5위 대구역 센트럴자이 35평. 대구역 센트럴자이는 대구시 중구 수창동에 있습니다. 총 1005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7년 10월, 용적률은 516%, 건폐율은 64%입니다. 주상복합입니다. 최고가 38층 7억 2,800만 원에서 12월 6일 30층이 3억 8천만 원에 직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4,800만 원이며 하락률은 47.8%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4층 4억 1천만 원이며 10층도 동일하게 4억 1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와는 3천만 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추가로 수창동 대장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84를 기준으로 기존에 조사한 대구역 센트럴 자이가 대장으로 보여 그 다음 대구역 제일풍경채가 얼마나 하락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분양권 상태임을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최고가 7억 980만원에서 12월 16일 32층이 5억 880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2억 100만원이며 하락률은 28.3%입니다. 대구역 센트럴 자이와 하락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분양권 상태임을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저층 4억 5,700만원이며 중층은 4억 6,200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보다 중층 기준 4천만원 정도 쌉니다. 폭락 4위 삼정 브리티시 용산 35평. 삼정 브리티시 용산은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총 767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3년 5월, 용적률은 632%이며 건폐율은 75%입니다. 주상복합입니다. 최고가 27층 6억 7,500만원에서 12월 6일 22층이 3억 5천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2,500만원이며 하락률은 48.1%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4억 2천만원이며 16층이 4억 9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와는 1억 4천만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추가로 감삼동 대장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84를 기준으로 빌리브스카이가 대장으로 보여 얼마나 하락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9억 6,727만원에서 12월 13일 27층이 6억 2,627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4,100만원이며 하락률은 35.2%입니다. 삼정 브리티시 용산과 하락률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28층 6억 6천만원이며 중층은 6억 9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보다 28층 기준 3천만원 정도 비쌉니다. 폭락 3위 월성 삼정 그린코어 에듀파크 32평. 월성 삼정 그린코어 에듀파크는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총 1392세대며 입주 시기는 2022년 6월, 용적률은 279%, 건폐율은 20%입니다. 최고가 26층 7억 9,230만원에서 12월 10일 22층이 4억 1천만원에 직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8,230만원이며 하락률은 48.2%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1층이 4억 4천만원, 16층이 4억 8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와는 7천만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자료 조사 중 최고가 거래에서 정확한 동이 나오지 않았지만 탑층으로 의심되어 두 번째 가격으로 다시 계산해봤습니다. 최고가 9층이 6억 9,590만원에서 12월 10일 22층이 4억 1천만원에 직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2억 8,590만원이며 하락률은 41%입니다. 추가로 월성동 대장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동일한 84를 기준으로 기존에 확인한 월성 삼정 그린코어 에듀파크가 가격이 제일 높아 그 다음으로 높은 월성 협성 휴포레 아파트가 얼마나 하락하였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최고가 7억 3천만원에서 12월 27일 25층이 4억 1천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2천만원이며 하락률은 43.8%입니다. 월성 삼정 그린코어 에듀파크와 하락률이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21층이 4억 4,500만원이며 저층이 4억 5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21층이 더 쌉니다. 최근 실거래가보다 21층 기준 3천만원 정도 비쌉니다.
폭락 2위 월성 래미안 32평. 월성 래미안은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총 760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06년 5월, 용적률은 286%, 건폐율은 16%입니다. 최고가 18층 5억 9천만원에서 12월 22일 22층이 2억 9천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3억 원이며 하락률은 50.8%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2층 3억 1천만원이며 13층이 3억 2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 실거래와는 중층 기준 3천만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월성동 대장은 지난번 3위에서 하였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폭락 1위 만촌 3정 그린코어 에듀파크 30평. 만촌 3정 그린코어 에듀파크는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하였습니다. 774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주 시기는 2019년 11월, 용적률은 248%, 건폐율은 21%입니다. 최고가 12층 13억 9천만원에서 12월 24일 16층이 6억 8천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7억 1천만원이며 하락률은 51%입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고층밖에 없으며 하나는 7억 3천만원, 나머지 하나는 7억 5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지막 거래와는 5천만원 정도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추가로 만촌동 대장아파트를 알아보고 대장아파트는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74를 기준으로 기존에 확인한 만촌 3정 그린코어 에듀파크가 가격이 제일 높아 그 다음으로 높은 한도 아파트는 최근 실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메트로팔레스 2단지 아파트가 얼마나 하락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5억 7천만원에서 1월 4일 9층이 3억 5,500만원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하락금액은 2억 1,500만원이며 하락률은 37.7%입니다. 만촌 3정 그린코어 에듀파크와 하락률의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로는 12층 4억 9천만원이며 21층은 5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보다 중층 기준 1억 4천만원 정도 비쌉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를 조사해 보았는데요. 학군의 수성구도 하락을 피하지는 못한 걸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원하는 도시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